네, 내상행상 봇짐 도시락입니다. 먼저 우리가 도시락에 들어가는 밥인데요. 우선 밥은 여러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밥을 고두밥을 지어서 단촛물을 섞어서 만든 그런 우리가 더덕 고추장 초밥이 있고요. 또 여기에 고추장에다가 삼겹살을 밑간을 해서 초벌구이, 애벌구이 또 해서 만든 그런 고추장 삼겹살 초밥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당귀 장아찌를 갖다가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요. 단촛물에 밥을 한 고두밥에다가 당귀 잎으로 싼 그런 당귀 잎 주먹밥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콩가루를 우리가 고두밥에 일단은 버무리고요. 그 안에 고추장 멸치 조림을 심을 박아서 같이 만든 그런 고추장 멸치 그리고 콩가루 주먹밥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팥하고 콩을 또 일반 쌀, 찹쌀가루를 함께 섞어서 만든 밥에다가 또 우리가 당귀 잎으로 만든 그런 당귀 잎, 팥, 콩 그런 또 주먹밥이 있겠습니다. 밥 종류는 이렇게 해서 한 네다섯 종류로 일단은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네, 내상행상 봇짐 도시락이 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요, 재료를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도시락에 들어가는 밥류입니다. 그래서 불린 쌀이 되겠고요. 2컵 이상입니다. 여기에는 맵쌀과 찹쌀이 혼용되어 있습니다. 맵쌀 2컵에 찹쌀 1컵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한번 데쳐서 삶은 팥, 그리고 살짝 데쳐서 삶은 검은 서리태 콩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은 그 내상에서 봇짐 도시락 들어가는 밥류와 곁들여지는 그 반찬류인데요. 여기에 보이는 삼겹살은 고추장, 간장 양념을 해서 팬에서 익혀서 그 초밥에다가 이렇게 얹을 거고요. 상어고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막걸리에다가 담가 두었다가 간장 양념을 해서 팬에서 익혀서 나갈 거고요. 여기 보이는 멸치는 고추장, 설탕, 물엿을 조림을 해서 우리 콩가루 주먹밥 속에다 들어갈 그런 재료고요. 미나리는 데쳐서 나중에 묶어서 사용할 재료입니다.
또 이와 더불어서 더덕도요. 더덕초밥도 있기 때문에 더덕도 이렇게 준비를 해 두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당귀 장아찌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른 쪽에도 있지만 생당귀 잎에다가 간장, 식초, 설탕, 청주를 동량으로 해서 팔팔 끓여서 부어서 이렇게 숙성시킨 당귀 잎 장아찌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그 도시락에 들어가는 밥류부터 먼저 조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찹쌀 2컵에 맵쌀가루 2컵에 찹쌀 1컵이 들어간 거에다가 물은 동량으로 하였고요. 네, 요렇게 해서 불을 켜서, 네, 요렇게 해서 그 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완성된 밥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그 맵쌀가루 2컵에요. 그 살짝 삶아 놓은 검은 콩, 네, 그리고 데쳐 놓은 팥을 넣고 여기에 참기름이나 소금을 넣고 밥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밥을 완성된 후에 참기름, 소금을 넣어서 밑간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밥을 맛있게 하는 방법은 소금과 참기름을 넣고 같이 밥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불을 켜서 <clears throat> 네, 끓여서 밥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삶은 팥과 삶은 콩을 가지고 맵쌀에다가 밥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이렇게 맛있는 밥이 완성되었습니다. 해놔놨죠. 물을 좀 끓이면서. 더덕입니다. 더덕은 우리가 장아찌 초밥에 들어갈 건데요. 이렇게 껍질 깐 더덕이 있으면 슬라이스를 얇게 슬라이스를 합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소금물에 이렇게 잠시 담가두어서 떫은 맛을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삼겹살입니다. 네, 일반 우리가 삼겹살이고요. 먼저 간장 양념을 먼저 할 겁니다.
자, 먼저 오늘은 더덕하고 삼겹살은 동일한 양념을 해가지고 같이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간장이 2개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청주 1큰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마늘즙 1작은술, 그리고 파즙 1작은술, 그리고 양파즙 2분의 1큰술, 그리고 설탕이 1큰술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깨소금 약간, 그리고 후춧가루 약간, 그리고 참기름 약간 들어갑니다. 이렇게 양념이 되어 있으면 이걸 밑간을 먼저 이렇게 삼겹살에다가 먼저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렇게 물이 끓으면 소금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소금을 이렇게 넣고 미나리를 넣어서 이렇게 데쳐 줍니다. 너무 오래 데치면 산에 의해서 갈색화되니까 이렇게 살짝만 데쳐서 찬물에 식혀서 이렇게 잠시만 담가 놓은 다음에요. 물기를 꼭 짜서 이렇게 보관을 해 둡니다. 그리고 더덕도 이렇게 소금에 다 절여졌으면은 물기를 꼭 짜 주시고요. 더덕을 보통 우리가 밀대로 조금씩 이렇게 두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대로요. 그래서 더덕을 해서 밀대로 밀거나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밀어진 더덕을요, 조금 전에 완성시킨 간장으로 살짝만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네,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기에 고추장 양념을 별도로 또 더덕과 삼겹살에 필요한 고추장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2큰술 하고요. 청주 1큰술, 마늘즙 1작은술, 파즙 1작은술, 양파즙 2분의 1큰술, 설탕도 2분의 1큰술 들어가고요. 그리고 깨소금이 반 큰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 참기름, 후춧가루 참기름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 두신 다음에요. 팬에서 먼저 삼겹살을 익힌 다음에 고추장을 발라서 익혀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1차적으로 밑간한 삼겹살을 어느 정도 이렇게 익어졌으면 접시에 담아 주시고요. 조금 전에 양념한 걸 갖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다시 한번 접시에 담아서 후라이팬에 구워내도록 하겠습니다. 솔잎을 이렇게 깔고요. 요 위에다가 솔잎이 이렇게 붙어 있어도 됩니다. 먹기 직전에 떼어내면 되기 때문에요.
나중에 먹기 직전에 솔잎은 이렇게 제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밑간한 더덕에다가 양념된 고추장을 버무려 가지고요. 조금 전에 제가 삼겹살도 팬에서 구웠는데요. 석쇠에 구워도 상관은 없습니다. 석쇠에 굽게 되면은 아무래도 일이 많아지니까 이렇게 후라이팬에 이용을 해도 크게 벗어나는 범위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더덕을 기름을 두르지 마시고요. 약불에서 살짝씩만 이렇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더덕은 생으로도 먹기 때문에요. 굳이 그렇게 너무 익혀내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팬에서 구워서 완성하겠습니다. 콩가루 주먹밥에 들어가는 멸치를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 참기름을 약간 두르고요. 여기에 멸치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희가 조금 전에 고추장 양념한 걸 갖다가 이렇게 해서 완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팥하고요, 서리태를 넣어서 밥을 한 그런 완성된 밥인데요. 여기에는 우리가 들기름 약간 하고요. 그리고 소금을 밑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을 해 놓을 거고요. 이렇게. 네. 그리고 우리가 여기 맨밥에는요, 그 당귀 장아찌 국물을 넣어서 초밥을 만들 겁니다. 당귀 장아찌입니다. 그래서 당귀 장아찌 국물을 초밥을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초밥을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삼겹살과 더덕 초밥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물은 초밥을 쌀 때 손에 붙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1번 그 당귀 장아찌 국물에 물을 넣었고요. 여기에 참기름을 넣어서 손에 묻힌 다음에 네, 적절한 크기를 만들어서 네, 이렇게 해서 밥을 만들 거고요. 네, 삼겹살 크기가 너무 커도 안 되니까는요. 삼겹살을 1.5cm 크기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서 초밥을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삼겹살 얹은 다음에 미나리를 감아서 이렇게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당귀잎 장아찌인데요. <clears throat> 당귀잎이 괜찮은 걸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 네, 우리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팥하고 콩 주먹밥을 또 적당한 크기로 해서 당귀잎으로 이렇게 말아서 해주시고요. 요거는 당귀잎 주먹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누면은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갔는지 확연하게 보이니까 먹을 때 이렇게 조금 새롭게 먹을 수도 있고요. 완전히 그 당귀잎을 덮어도 무방합니다. 네, 멸치를 볶은 멸치가 이렇게 너무 클 경우에는요, 칼로 다져주시고요. 이거는 일반적인 그 맨밥인데요. 여기에는 그 고추 양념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도 참기름이나 들기름, 소금을 넣어 가지고요. 버무려 준 다음에 이렇게 펼쳐지게 해가지고요. 안에 멸치를 이렇게 넣어서 다시 여기에 볶은 그 콩가루입니다. 네, 여기다 이렇게 굴려서 이렇게 완성을 시키면 되고요. 고추장 볶음 멸치 넣고요.
여기서 이렇게 굴려서 밥을 완성하고요. 굴려서 이렇게 주먹밥을 이렇게 완성하였습니다.